생활가전 브랜드 교원웰스의 웰스 공기청정기 미니맥스 1분기 판매량이 지난해 4분기 대비 38% 증가했습니다. 미니맥스의 판매 호조에 힘입어 교원웰스의 1분기 전체 공기청정기 판매량도 전 분기 대비 34%, 전년 동기 대비 20% 증가했습니다. 교원웰스는 이달부터 홍보 모델로 대세 트롯돌 이찬원이 브랜드 모델로 활약하게 됩니다. 교원웰스는 가수 이찬원의 스마트하고 건강한 이미지가 교원웰스가 추구하는 브랜드 가치와 잘 부합해 수요층 확대와 브랜드 호감도를 높이는 데 시너지를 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